오송역 서한이다음 미세방충망 교체 시작합니다. 자가 세척 발수 코팅망으로 진행합니다. 기존에 되어 있는 방충망 크기입니다. 이 정도 18메쉬 정도 되죠. 그리고 방금 발수 코팅망은 30메쉬 G2 화이트 정품 자가세척 모노필라멘트입니다. 틈새 모헤어 연장해드렸습니다. 모노필라멘트 자가세척 발수 코팅망 30메쉬 교체 전부 끝났습니다. 기역자 코너 부분에 기역자 모헤어 연장해드렸고요. 올라가서 설치하고 물구멍 스티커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9창 미는데 시간 40분 정도 걸렸네요.